안녕하세요. 궁금한 메디컬 상식 권현정입니다. 사람은 보통 일생 동안 지구 4바퀴 반을 돌 정도로 발을 많이 사용한다고 합니다. 오늘의 궁금한 메디컬 상식 제2의 심장 발건강에 대해 알아봅니다. 발목을 살짝 삐거나 발에 통증이 발생했을 때 여러분은 어떻게 대처하시나요? 보통은 그냥 넘겨버리기 일쑤죠. 그러나 발이 보내는 이상 신호를 무시하면 건강을 해칠 수도 있습니다. 오래 서 있거나 걷기, 달렸을 때, 발에 맞지 않는 신발을 신었을 때, 또는 갑자기 체중이 증가해 몸의 균형이 깨졌을 때 발바닥에 극심한 통증을 느껴본 적 있으실 텐데요. 바로 발바닥 근육막에 염증이 생겨 압통이 발생하는 족저근막염입니다. 보통 아침에 가장 통증이 심하고 이후 몇 발자국 걸으면 나아지는데요. 그래서 치료를 받지 않고 그냥 두는 경우가 많습니다. 초기 족저근막염은 비교적 간단한 치료로 증상을 완화시킬 수 있는데요. 1, 2주 정도 안정을 취하고 소염 진통제를 복용하면 됩니다. 그러나 증상이 호전되지 않으면 체중 부하를 분산시키는 특수깔창을 사용한다고 합니다. 족저근막염은 발바닥 근막을 늘리는 스트레칭이 큰 도움이 된다는데요. 둥근 막대를 발바닥에 두고 선 자세에서 15분에서 20분 정도 앞뒤로 굴려주면서 자극을 해주는 것이 효과적입니다. 발목 염좌는 발을 잘못 디뎌 삔 경우를 말하는데요. 흔히 운동 중에 많이 발생하죠. 발목 염좌는 비교적 흔하게 발생해 자가치료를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러나 제대로 된 치료 없이 회복 전 또다시 발목을 삐게 되면 인대가 약해지고 헐거워져 발목 불안정증이 발생하는데요. 이럴 땐 최대한 발목 사용을 자제하고 통증, 붓기를 가라앉힌 후 경과를 지켜본 뒤 통증이 지속되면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. 발의 통증 가볍게 넘기지 말고 평소 스트레칭과 족욕 등으로 발의 피로를 잘 풀어주는 것이 발 건강을 지키는 지름길이라는 것 잊지 마셔야겠습니다.